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애초 셔틀 열차 자체가 미봉책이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은혜 기자입니다.
광주역 활성화와 송정역 접근성 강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던 광주 송정역 간 셔틀 열차. 총 시비 12억 원이 책정돼 지난해 12월 운행을 시작했지만 셔틀 열차에 대한 반응은 그다지 신통치가 않습니다.
현재 셔틀 열차는 일일 편도 기준으로 했을 때 30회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19일 날 개통을 시작했는데요. 주중에는 250명, 그다음에 주말에는 380명 정도 이용하고 있고, 평균으로 봤을 때 한 일일 평균 한 300여 명 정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셔틀 열차 하루 이용객은 많이 잡아도 300여 명. 손익 분기점인 하루 800명에 턱없이 못 미칩니다. 일부에서는 홍보 부족을 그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역시 이용객 숫자가 적어요. 투자 대비 아웃풋이 낮다. 다시 말해서 하루에 15번씩 왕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그리고 그런데 이제 이용객 적잖아요. 100명, 200명씩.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홍보가 부족하다 이거죠, 홍보. 과감하게 한 몇 달 정도는 무료로 승차를 하라. 예? 일단 체험을 해보는 것들이 아주 중요해요.
더 큰 문제는 맞지 않는 배차 시간. 정작 셔틀 열차를 타도 승객들은 송정역에서 기차를 타기 위해 또 한참을 기다려야 합니다.
더 많은 시민들이 셔틀 열차를 이용할 수 있도록 그동안에 셔틀 KTX나 SRT를 타고 내릴 때 내려서 셔틀 열차 타는 환승 대기 시간이라는 게 있는데요. 평균 한 28분 정도를 기다려야 되는 그런 운행 시간이었는데 이것을 한 15분 정도로 단축하는 방안.
송정역의 셔틀 차가는 송정역의 KTX 열차와 시간대가 맞아야 됩니다. 그러나 셔틀 열차와 KTX 열차가는 최대 시간이 50분 이상 편차가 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말하고 있는 28분대와는 거리가 좀 먼 것이죠. 그래서 송정역에 도착한 승객들이 광주역에 오기 위해서 50분 동안 기다려야 하는 문제가 있어서 이용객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셔틀 열차가 KTX 승차 시간을 정확히 맞추려면 추가 증차가 필요하지만 정해진 예산으로 간신히 운행되는 현재로선 그것 또한 어려운 일입니다. 또 셔틀 열차는 KTX 환승 시 성인 요금 기준 2,600원에서 900원으로 할인되지만 SRT 환승 시에는 할인이 적용되지 않는 등 크고 작은 문제도 있습니다.
이에 시의회에서는 3월부터 8월까지 이용 승객이 하루 평균 800명이 넘지 않으면 추가 예산을 책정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용객이 늘어야지만이 광주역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데 이용객은 당초 800명을 예상했으나 240명 정도 안팎의 이용객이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객이 저조한 결과로 광주역 활성화에 도모도 큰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광주역과 송정역 간 해묵은 갈등이 낳은 셔틀 열차. 그 자체가 미봉책인 탓에 지금까지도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진정한 광주역 활성화와 송정역 접근성 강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단순히 셔틀 열차가 아닌 보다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CMB 뉴스 조은혜입니다.